빈집여지도.
안녕하십니까, 빈집의 지도입니다. 오늘은 전라남도 함평에 있는 대동향교초 대신분교로 와봤습니다. 어, 학교 운동장이 뭐가 관리가 잘 돼 있네요. 엄청 잔디밭도 잘 깔려 있고, 와, 학교 운동장을 이렇게 나무들이 다 감싸고 있어요. 너무 좋다. 여기도 보면은 어, 뭔가 한문인데 기념비인지 뭔지 잘 모르겠네요. 이렇게, 와, 제가 한문 까막눈이라 혹시나 아시는 분 계시면은 댓글에 좀 알려주시면은 <laughs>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와, 뭐라, 뭐라고 써있는데 글자 아는 거는 선생, 어, 선생 알겠고, 이쪽은 문산, 무슨, 어, 뭐, 산, 이, 공. 아, 죄송합니다. 아, 잘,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아, 잠깐만, 어, 공사하시는 분 왔나? 아, 여기 갑자기 끊긴 이유는 <laughs> 시설 관리하시는 분이 와갖고 여기서 뭐 하시냐 그래서 학교 너무 예뻐갖고 촬영한다고 그랬, 말씀드렸거든요. 찍어도 되냐고 말씀드리니까 어, 괜찮다고 그렇게 얘기하시네요. 와, 잔디 보이세요? 여기서 아이들 뛰어놀고 그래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오, 어떻게 이렇게 잘 돼 있지? 학교에 담은 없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느 폐교들과 비슷하게 대나무나 아니면 저렇게 나무들로, 큰 나무들까지 다 심어놔서, 뭐 예전에 심어놔서 다 올라간 거겠죠. 그래서 구역 분배를 제대로 해놓은 것 같아요. 와, 어떻게 이렇게 느낌이 아늑하지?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 바퀴 싹 둘러볼게요. 상당히 아늑해요. 정리도 잘 돼 있으니까 뭔가 다른 학-, 폐교들에 비해 으스스한 느낌은 안 들고, 와, 소나무도 있고 향나무도 있고, 그리고 주변이 다 대나무예요. 요, 요 고 바깥쪽 큰 나무도 바깥쪽 있죠? 이 학교 분배선 바깥쪽은 다 대나무로 심어놔서 확실히 촘촘하게 돼 있네요. 와, 와, 학교 주변에 심사인당상, 그 다음에 기린도 저렇게 만들어 놨고, 저쪽으로는 계단 올라가는 길도 있고, 어, 단상을 한번 볼까요? 요게 단상인데 올라가는 계단이 없네요. 어우, 높다. 은근히 높은데. 네, 올라갔다 치고 여기서 한번 학교 전경을 <laughs> 보여드릴게요. 어?
날씨 좋고 공기 좋고 구름도 많이 없어서 청명하네요. 오늘 저의 주니어와 같이 왔는데 저희 주니어는 드론 삼매경에 빠져서 조심해서 지금 드론을 날리고 있습니다. 어, 저기 세종대왕님도 계시고, 저기는 아, 유관순 열사이셨나? 아, 유관순 열사이신 것 같아요. 아, 좋다. 여기 왜, 왜 이렇게 좋지? 어, 여기 학교 계단이 지금 하나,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 올라가는 데가 있고요. 손불초 용암분교현장도 제가 비슷한 얘기를 했었던 것 같은데, 거기도 학교 운동장은 이렇게 낮고, 이렇게 학교 본관 건물 있는 데로 올라가는 데는 구역 분배를 이렇게 해놨어요. 이쪽 전라남도 쪽은 특이하게. 오, 노루가 방금 튀어나가는데 제가 미안하네요, 노루. <laughs> 와, 여기도 어, 제주도 같아 느낌에. 와, 나무들이, 와, 씨. 어떻게 이런 나무들이 있지? 아, 이것도 무슨 향나무인가? 이것도 향나무 같기도 하고. 와, 어, 이쪽은 운동장은 아니지만 저쪽 대운동장에서 올라왔을 때 이 부분만 또 짧게 만들어져 있네요. 저희 주니어가 오고 있습니다. <laughs> 웃으면서. <laughs> 이쪽으로 올라가 보면은 학교 본관 건물이 있고요. 아, 여기 봐. 여기 보세요. 와, 이게 무슨, 뭔 건물이지? 하, 여기 못 들어가겠다. 어, 다 너무 풀들이 무성해갖고, 와, 너무 위험한데 이거? 야, 내려가는 길이 여기 있나? 아, 내려가는 게 여기 있나 보구나. 어, 여기 수전도 있고 개수대죠? 개수대, 아이들이 물 먹고 마실 수 있게 개수대도 있었던 것 같고요. 와, 아, 이쪽은 또 문이 열려 있네. 어, 이쪽은 관사? 사택? 어, 아, 관사 같기도 하네요, 느낌에는. 그리고 이쪽에는 한번 가볼까? 느낌이 어떤지 한번 제가 살짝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우, 여기는 좀 많이 부서져 있고, 이야, 아, 폐교의 그 나무 냄새 있잖아요. 와, 확 올라오네.
<laughs> 아, 여기다 또 누가 뭐 이상한 걸 써, 써놨네요. 그걸 누군가 오긴 왔었네. 안 살아. <laughs> 항상 최선을 다하자. 요렇게 써놨네요. 와, 요즘 학교는 이런 냄새 안 나죠?
네.
아, 맞아요. 그 느낌이 있어요. 저희들만의 공유할 수 있는, 어른들만의 공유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아, 야, 이 창문도 보시면은 진짜 레트로 감성이다. 와, 창틀이 나무네요. 너무 좋다. 하, 그 유리도 이게 강화 유리로 돼 있는 게 아니고 이게 조금만 하면은 쉽게 깨질 수 있는 그런 유리로 돼 있네요. 와, 어, 시원하다. 저쪽은 뭐 거의 다 비슷해서 여기까지만 둘러보겠습니다. 그러면 다시 위로 올라가서 마지막으로 저 본관 건물 한번 살짝 돌아보겠습니다. 아, 그나마 그림자 들어와서 바람 불어주니까 조금 시원하네요. 아, 오늘도 엄청 더워요 지금. 머리에 지금 땀이 쭉쭉쭉 찼어요. 아, 학교 복도인데 아까 저쪽 건물에 있는 복도랑 비슷하고요. 활용은 많이 안 된 것 같아요. 이쪽, 어, 아까 저기가 관사인가? 여기는 숙직실? 그러면? 약간 그런 느낌이죠? 어, 이쪽으로 보면, 어, 아직도 교실에 칠판도 남아있고, 와, 어, 칠판도 저기 남아있고, 복도는 먼지도 많이 쌓였고, 분 같은 게 많이 있네요. 하얗게. 와, 아들도 저런 거 봤을 때 신기한가 봐요. 계속 저렇게 쳐다보는 거 보니까. 야, 뒤에 나무들도 오래된 학교라서 그런지 높네요. 하, 이 향나, 이게 향나무인데, 아, 자꾸 나무의 이름이 헷갈려. 하도 많은 나무들을 학교 다니면서 찾아보니까 <laughs> 잘 몰라도 이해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기는 어, 컴퓨터실. 근데 컴퓨터는 안 보이고 <laughs> 옛날에 지은 학교이긴 하지만 그래도 실내 화장실이 있네요. 와, 이 정도면 거의 실외 화장실이 있었는데 신기하게 또 실내 화장실이 있네요. 와, 자, 어, 이쪽으로 복도를 한번 위로 한번 볼까요? 우와, 우와라라라라. 아, 보이시죠? 아, 아이고, 너무 높아.
자, 어, 아까 우리 손불초 용암분교장 갔다 왔잖아요.
네.
그 느낌하고 여기 왔을 때 느낌은 또 어떤가요?
여기는 그나마 뭐라고 하지?
음.
벌초가 잘 돼 있어서 약간.
아, 그쵸. 아마 이게 풀들도 다 잘라놓은 것 같기도 한데 잔디가 깔려 있어서 그런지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또,
그리고 음, 네.
네, 이런 걸 조경수라고 그러거든요. 요, 요런, 요런 나무들을 다.
네.
어때요? 예쁜가요? 뭐 맨날 물어보기만 해요. <laughs> 아, 아들이 그런 질문, 느낌점 질문하는 게 대답하기 어렵대요. 그래도 계속 물어보기. <laughs> 대동향교초죠. 어, 대신분교. 아, 어려워. 대동향교초 대신분교. 아, 학교 이름들이 다 어려워요. 이쪽 함평 쪽 지상 영상이죠. 지상 영상 여기까지 찍고 하늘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